예.
아니, 그러니까 가다가 처음으로
급할수록 천천히, 급할수록 천천히 해야지.
몇 시야?
아, 그래도 아픈 아침 다 저거 해놨는데 과일이라도 좀 몇 개 주워 먹고 가요. <laughs> 마음이 급하면 안 돼요.
아, 나는 주변길이라 쉬엄쉬엄 지도도 보고 천천히 가려고.
아닌데, 그쵸. 근데 꼭 뭐, 꼭 뭐, 사실 빠이 가서 잘 필요도 없어, 심지어는.
왜?
아, 뭐, 가다 여행이 뭐,
근데 그 가중에 그
도중에도 숙소들 있어요.
좀 많이 있어요?
있어요. 도중에도. 그 맷땡, 그 교차로 있잖아요. 그 교차로에서 빠이 쪽으로만 딱 접어들면, 그때부터 뭐 카페, 숙소맨 그런 거야.
네. 아. 외길이죠, 그 다음부터.
외길이에요, 외길이에요, 외길이에요.
네, 보니까.
뭐 길을, 길을 잃을 것도 하나도 없고, 뭐, 시- 지금 뭐 시간이 뭐, 뭐, 사박 오일 이렇게 여행하는 것도 아니고,
천이십사 번. 천이십, 천이십사 번인가? 그런 것 같아.
예. 저랑 거기 오다가 봤잖아요. 그 교차로. 빠이 들어가는 교차로.
예. 야.
그 길만 들어가면 그냥 끝이야.
하여튼 갈게요. 어.
อ๋อไปเหรอ อ๋อ see you.
네, see you. Next time. 응?
You you come back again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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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 day come back. Sure, 야, 야. 갈게요.
예.
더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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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사, 사진 한 장 찍어, 둘이.
웨스턴 스타일로 서가기에는 예.
둘이 사진 한 장 찍어.
저, 저기, 그거 하기 좀 근데.
예,
하여튼 자리 쳤다 가요. 잘 놀다가.
예, 예.
에? 다 가셨지?
예, 아침도 안 먹고 가서 좀 그러네. <laughs>
천천히 가려면. 야, 야, 갈게요. 예.
예.
페이스북에 올리, 올리가 보세요.
예, 그래요. 예, 예.
예?
많이 좀 올리세요.
예.
예, 기도 낀다.
ได้แล้ว
음.